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람다 엔진의 고질병 오일 컨트롤 밸브를 교환해 보겠습니다. 혹시나 해서 제 차를 열어봤는데 제 차도 역시 똑같은 증상으로 이 오일 컨트롤 밸브 커넥터로 엔진 오일이 어, 이렇게 막 나오고 있죠. 예. 엔진 오일 보이죠? 이게 <clears throat> 람다 삼 점 삼, 뭐 삼 점 팔 엔진 거의 대부분이 이래요. 지금 구형 제네시스부터 해가지고 뭐 거의 대부분이 엠피아이 엔진이 아마 다 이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오일 컨트롤 밸브 커넥터로 오일이 이렇게 유입이 되면서 이 커넥터를 타고 음, 엔진 이씨유까지 이 오일이 침투를 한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현대 제네시스 구형 같은 경우는 지금 리콜을 하고 있죠. 음, 근데 제 차는 해당 사항이 없어서 증상은 있지만 리콜을 못 받습니다. 예, 가슴이 아프죠. 뭐 리콜 대상 차량에서 한 달만 넘어가도 리콜이 안 된다고 하니까 뭐 저같이 재수 없는 분들은 자비로 이렇게 수리를 해야 됩니다. 오일 컨트롤 밸브가 이 엔진에는 총 네 개가 있는데, 일단 제가 제, 제 차를 확인했을 때는 일단 두 군데 밸브에서, 어, 누유가 있습니다. 예, 지금 부품은, 부품은 오일 컨트롤 밸브 지금 일단 두 개, 어, 요 두 개만 있으면 되고요. 점화 코일은 예방 정비 차원에서 구입했습니다. 어, 부품대는 총 점화 코일까지 이십만 오천 원 들었네요. 이게 오일 컨트롤 밸브입니다. 뭐 람다 삼 점 삼, 삼 점 팔 엔진 차종 많죠. 뭐 구형 제네시스부터 해가지고 뭐 오피러스, 어, 오피러스 프리미엄, 뭐 오피러스 신형 차 종류가 많아요. 뭐 내가 알기로는 상당히 많은 차종이 이 밸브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음, 일단은 현재 엔진 커버만 탈거를 했는데 탈거를 조금 더 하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어, 이제 서지 탱크까지 이렇게 서지 탱크랑 점화 코일까지 탈거를 했습니다. 이제 양쪽 커버를 열어 가지고 핵심 포인트만 보여드릴게요. 어, 자, 한쪽 커버를 어, 열었습니다. 음, 커버 보이죠? 예. 이 오일 컨트롤 밸브가 OCV 밸브, 어, 이 녀석입니다. 이 녀석. 제가 일단 볼트, 고정되어 있는 볼트 세 개 풀었고요. 이렇게 탈거를 해줍니다. 이렇게 보면은 오일 구멍, 구멍으로 오일이 올라오는데 이 오일을 이 밸브가 뒤집어서 보면 오일을 제어해주는 솔레, 솔레노이드 밸브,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. 말 그대로 오일 컨트롤 밸브. 예. 이게 지금 단품 자체가 고장이 난 건 아니고 커넥터 쪽으로 오일이 넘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교환을 하는 거고요. 뭐 현, 음, 제네시스 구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무상수리로 리콜은 아니고 찾아오는 사람만 고쳐주고 있답니다. 음, 본인 차량이 람다 삼 점 삼 엔진이면은 한번 확인해 가지고 수리를 받는 게 좋겠죠. 음, 오일이 많이 넘쳐오고 있습니다. 예. 음, 여기 보이는 씨브이브이, 씨브이브이티, 어, 씨브이브이티 쪽으로 뭐 오일을 보내주고 뭐 캠축으로도 보내주고 뭐 그런 기능이, 기능을 하는 걸로 대충 알고 있거든요. 뭐 정확한 거는 어느 부분까지 제어를 한다 뭐 그런 것까지는 정확하게는 저도 모릅니다. 예. 대충 그냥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오일 펌프에서 올라온 오일을 컨트롤 해주는 거죠. 뭐 음, 체인, 타이밍 체인 땡글땡글하네. 일단 뭐 탈거를 했으니 조립은 분해 역순으로 하면 되겠죠. 요 반대쪽 실린더 헤드 커버도, 어, 탈거를 하면은 똑같은 방법으로 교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이 또 잠시 후 다시 촬영을 할게요. 어, 이렇게 신품으로 교환을 했습니다. 예. 일단 제가 고품을 가지고 보면은 이 오일 컨트롤 밸브가 여기도 이렇게 오일이 구멍이 있죠. 음, 제가 대충 이렇게 유추를 해보면 이 앞쪽, 앞쪽 오일 구멍으로도 오일이 이렇게 나올 거고, 음, 안쪽으로도 오일이 이렇게, 오일이 이렇게 순환이 되겠죠. 음, 그냥 뭐 브이브이티 쪽 라인, 이 타이밍 체인 쪽하고 이쪽 캠 축하고 뭐 요런데 오일을 공급해주는, 오일 양을 컨트롤 해주는 밸브 같습니다. 그냥 옛날 기계식으로 밸브 이런 거 없이 그냥 자동으로 기계식으로 그냥 분사가 됐으면 이런 필요없는 소모품, 그러니까 잦은 소모품 교환이 없을 텐데, 뭐 현대 쪽, 현대나 기아 쪽에서 정밀 제어를 한다고 이렇게 해놨겠죠. 음. 오일 양을 얼마나 정밀 제어를 해서 뭐 얼마나 어떻게 달라지는지 저는 자세히 모르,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빨리빨리 하고 덮겠습니다. 가스켓 본드 대충 딱 필요한 부분만 발라놨고요. 자, 덮었습니다. 이제 볼트 체결을 하고 또 반대쪽도 똑같은 작업을 해야겠죠.
자, 어, 앞전에 작업했던 이쪽은 조립을 했고요. 음, 반대쪽을 열어봤습니다. 반대쪽도 예, 커넥터에 누유가 있죠. 음, 음. 제조일자 이천십구 년 칠월 십구일. 최근에, <clears throat> 최근에 생산된 제품이니까 뭐 문제사항은 개선이 됐겠죠. 개선이 됐다고 믿고 싶습니다. 예. 역시 저는 토크렌치 따위는 쓰지 않습니다. 감으로 쪼옵니다. 됐고. 음, 깨끗합니다. 예. 플러그 쪽으로 오일도 안 넘어갔고, 자, 다시 덮어 보겠습니다. 자, 어, 커버 덮었고요. 음, 오늘은 속전속결로 갑니다. 예. 점화 코일, 아, 역시 신품은 좋습니다. 예. 음, 음, 음. 자, 점화 코일이 뭐 지금 교환할 시기나, 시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열었으니까 뭐 바꿉니다. 한 개당 이만 원씩. 예. 육 개통이니까 여섯 개. 예. 아이고야. 다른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. 그냥 열었을 때, 어, 바꿉니다. 열었을 때 바꿔야지 나중에 고장나고 나서 바꾸려고 하면은 차가 여러 대 있으면 상관없지만 차가, 차가 한 대밖에 없으면 열었을 때 바꾸기는 힘들겠죠. 고장났을 때 바꾸면은 상당히 갑자기 큰 지출이 생기겠죠. 견인도 해야 되고. 어, 내 차가 한 대밖에 없는데 점화 코일이 나갔다. 그 엔진이 부조를 한다. 어, 근데 어디가 고장났는지 알 수도 없고, 그럴 때는 무조건 견인해야 됩니다. 예. 엔진 찜빠 하는데 억지로 타고 뭐 카센터까지 가다가 실린더 벽 다 긁어 먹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엔진 수명이 현저하게 줄어들겠죠. 이렇게 뜯었을 때 바꿔주는 게 마음 편하게 차를 탈 수 있는 여유를 주죠. 일단 오일 컨트롤 밸브가 일단 오늘의 핵심이고, 점화 코일은 예방 정비입니다. 예. 음, 이제 오일이 안 새야 될 텐데 신품이니까 안 새겠죠.
음, 다시 조금 더 조립을 하고, 어, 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. 자, 조립이 다 끝났습니다. 예. 음, 블링블링하네요. 역시 신품이라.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. 음, 좋네요. 예. 엔진 소리 좋고. 자, 람다 삼 점 삼 엔진 OCV 밸브, 요 밸브 요겁니다. 교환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예. OCV 밸브 플러스 점화 코일 여섯 개. 자, 이제 음, 카바를 이렇게 덮어주면 끝나네요. 저는 잠깐 시동 걸어놓고 누, 누유, 혹시나 모를 누유 같은 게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시동을 좀 걸어놔야겠죠. 어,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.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